안녕하세요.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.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속 사당 탈출법을 공유해보는 코너, 오늘의 사당을 향해 함께 go go! 마쿠루키사의 사당에 왔습니다. 말의 기술을 배워봅시다. 말로 골렘의 눈을 맞춰서 해결해주세요. 한 번 더 세 마리의 골렘을 처리해주면 미션 클리어입니다. 튼튼한 골렘의 활도 챙겨주세요. 사당의 바로 위쪽에는 파방탑와 북관이 있습니다. 다음은 또 어떤 사당의 시련을 해결해야 할까요? 다음 사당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